자, 우리 은우님 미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랜덤런 순점 1000만 점당 5,000원이고요. reroll이 한 번도 없어요. 거의 그냥 뭐 무조건 먹는다고 보면 됐는데, 먹는 거는 확정인데 얼마를 먹냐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조합 보너스 나왔으면 좋겠어요. 에피소드부터 하나 둘 셋. 디파 선날 진짜 중요하죠. 하나 둘 셋. 오, 나쁘지 않아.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번에 오렌지 버프 먹어가지고 그래도 나름 깡점수가 괜찮게 나오는 친구거든. 이어달리기 하나 둘 셋. 아, 니가 지금 나올 때냐.
김현준.
눈치 챙겨라. 하나 둘 셋. 순점 4000을 목표로 하고 일단 3000은 무조건 넘는다고 생각을 할게. 4000을 한번 잡아보자고. 순점 보물은 그냥 비타드링크 3개 낄게요. 그게 나아 보인다. 갑니다. 아, 빠른 스타트 바로 써주기. 그래도 오렌지 맛 쿠키 이번에 버프를 먹었잖아 나름. 그렇지. 오! 야, 이거 4000. 젤리 좀 최대한 깔끔하게 먹는 방향으로 가볼게요. 젤리 하나하나 진짜 깔끔하게. 나에게는 지금 부활 9번이 있어. 내 뒤에는 펫 이따가 이제 플라워 헬리콥터의 힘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플라워 헬리콥터에 나는 그 가능성을 믿거든. 저 친구의 힘을 보여줄게. 자, 미박도 점수 야무지게 챙겨 먹어주고. 그렇지. 광속질주 깔끔 해버리기. 폭죽 같은 것도 잘 챙겨 먹어주고. 꼬락서니 보니까 일단 4000은 힘들 것 같고, 야 3000 나오겠죠? 아니 4000은 일단 <laughs> 꼬락서니 보니까 힘들 것 같고요. 잠시만. 아, 젤리 진짜 소중하게 먹어야겠다. 3000은 나오겠지. 아무리 그래도. 제발 보여! 사소해 보여줘 플라워 헬리콥터 너의 힘을. 광속질주 아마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잘 보세요. 아, 그렇지. 플라워 헬리콥터 덕분에 광속질주를 하나 먹을 수 있게 됐고 좋아요. 나이스 플라워 헬리콥터. 살짝 아쉬운데 뭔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제 끝. 플라워 헬리콥터는 이제 끝났습니다. 너의 역할은 폭죽이랑 젤리 하나하나 챙겨 먹기. 자, 특전사. <laughs> 일회용 그 자체. 치어리더랑 다 떴나요 여러분들? 오, 여기 일단 광속질주 하나 나오고.
자, 일단 3,000은 나올 것 같고요. 부활 9번 있는데 아이 설마. 그래, 치어리더 세레나데 이제 특전사 이런 거 보유효과 다 떴습니다. 현재 다 떴고, 그 다음 이어 달리기도 나름 일단은 안 달리는 거보다는 나을 거 아니야. 그래도 한 몇백만 점이라도 점수 올릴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것까지 이제 계산을 해본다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 자, 이제부터 부활 시작입니다. 첫 번째 부활. 오늘 일회용 펫들이 많이 나오네. 발악점프. 두 번째 부활. 아, 4천만 점 제발. 세 번째. 4천 한 번만 가보자. 5,000원 진짜 배달비 이따가 야식 먹을 때 소소하게 챙겨주세요. 5,000원. 일단 3,000원 무조건 나오거든요. 배달비 있잖아 5,000원은. 젤리 딱 깔끔하게 챙겨 먹기. 제발 제발 제발. 발악점프 지렸다. 여기 광속질주 나옵니다. 그렇지. 발악점프. 오늘 먹방이요? <laughs> 오늘은 먹방 안해. 나 방송하고 오늘은 혼자 먹자 좀. 자, 일단 15,000원 확보요. 발악 점프. 아, 뒤에 대물약까지 어떻게 안 되나? 아, 이런 내 물약을 축낸다 축내. 아, 잠깐만, 이거 알파벳 어떻게 가능성 없나? 보탐 한 번만 들어가면 되거든? 가능성. 예언자 능력 중에서 여러분들 보탐 주는 능력 없었나요 혹시? 아래쪽보다 위쪽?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물약 나이스! 아직 치어리더 세레나데 같은 거 안 떴고 뒤에 대물약도 하나 있고요. 어? 피가 엄청나게 빨리 달기는 한데 호랑이 기운 뭐죠? 오! 야, 빨리! 그래, 광속질주 달려가지고 저기 뒤에 대물약까지만 먹자. 제발.
그렇지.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하나만. 레전드 발동 뭐야? 아, 제발요. 진짜 이거 좀 뭐 하나만 좀 있잖아. 이런 거 하나만 줘. 능력 제발요. 저기 친구가 된다고요? 뭐죠? 아, 아니, 특전사! 야이씨! 제발! 자! <laughs> 야! 이걸 말한 거였구나. 특전사! 진짜 저기 친구가 됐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정말 개전사 그 자체였는데 마지막 이렇게 피날레로다가 와, 저기 친구가 됐네요. 오. 여러분들 진짜 요즘 미션들이 독특한 것들이 정말 하나하나 늘어나고 있어요. 용감한 쿠키랑 초코방울 에피소드 1 순점 550만 점 달성하기 만원 미션
뭐야? 550만 점이 뭐야?
하면서 이제 쉽다라고 <laughs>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큰 오산입니다. 그냥 튜토리얼 조합 그 자체로 하라는 거거든?
모든 보유 효과 끄기랑 모든 부스트랑 모든 보물 장착.
이게 안 됩니다. 그냥 생으로 날것으로 달려야 돼. 자, 뭐야! 조합 보너스 추가 체력 5 조합 보너스 있습니다. 뒤졌다. 아! 아니 코인 패턴 그만! 패턴 운빨 싸움이야. 할 수 있다, 신수연. 간식값이다. 오늘 간식값이야. 제발. 두 번째 판. 제발! 그렇지. 그렇지. 분홍곰 패턴 정말 제일 맛있는 패턴 나왔고요. 코인 패턴 아니었고. 자, 이번에 또 중요하죠. 그렇지! 그렇지! 됐다. 얘들아 깼다. 이 정도면. 그렇지! 아이고, 일반 젤리 하나 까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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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젤리 깔끔하게 챙겨 먹기 최대한. 혹시 여러분들 점수가 아까 첫 보탐 들어갈 때 몇 점이었나요? 보탐 나왔을 때 몇 점이었지 아까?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먹으면 돼요. 아직 100만 점 남았거든? 알파벳 필요 없어. 저딴 거 안 먹어도. 미박 먹어야 돼. 미박도 적어도 만 몇 점이거든 점수. 오히려 방금은 미박 챙기는 게 더 이득이었어. 젤리 챙겨 먹는 거보다 미박 챙겨 먹는 게 더 이득이었거든 점수적으로. 그렇지.
아, 됐다. 되겠다, 되겠다. 와, 점수가 다르다, 얘들아. 이거 봐봐. 패턴이 이래서 중요하다니까. 자, 미션 성공! 야, 진짜 다행이다. 기회 한 번이었으면 못 깼는데 너는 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 뭐니야? 나에게 기회를 두 번 줬다는 거. 그게 너의 실수야. <laughs>